오늘 본문을 보니까 교회를 과수원에다가 비유하고 있어요. 포도원 그러면 우리에게는 별로 문화적인 일치감이 없으니까 과수원 그러면은 더 와 닿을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이 하나님이시랍니다. 그런데 과수원에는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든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울타리가 무너져서 외부의 침입이 과수원을 망가뜨리곤 했더래요. 그 과수원이 다름 아닌 교회라고 직유해 주셨는데요. 교회는 그때나 지금이나 내부적으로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요. 예배당 댕기면서도 남의 마음에 상처 주고 찔림 주고 그 가시잖아요. 같이 고백합시다. 교회 안에서 가시 되지 맙시다. 산에 다니면서 배운 건데요. 꽃은 피었다가 지면 그만인데요. 가시는요, 한번 생기면 가을 지나 겨울 지나 그 이듬해 봄, 여름, 가을까지 여전히 가시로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한평생 예수 믿고 살면서 교회 안에서 가시 되는 분이 하나도 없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외부에는 울타리가 있는데 울타리를 침범해 넘어오는 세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과수원의 주인 되셔서 과수원을 가꾸어 가신다지요. 차분하게 이제 이 절부터 읽어보아요. 이 절 시작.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이 포도원에서, 과수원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하는 예배자들, 감사를 고백하는 하나님의 과수원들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인데요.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 과수원에는 잡초도 자라고 가시도 엉겅퀴도 자라고 무엇보다도 외부에 침입이 있습니다. 일 절부터요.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리워야단, 용, 이게 뱀이라는 뜻, 사악한 짐승의 상징인 뱀이라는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지금 우리 상황으로 이 교회를 방해하는 세력들을 재해석해 보자고요. 날랜 뱀, 날쌔다는 뜻이죠. 뭘까요?
거짓된 소문들을 거침없이 아주 스피디하게 쏟아내는 여러 정보 매체들과 여러 정보의 주체들을 우리가 그렇게 좀 이해해 보자고요. 세상에 거짓도 했지만 아주 속도감 있게 사람들의 마음에 유혹을 주고 혼돈을 가져다 주고 무질서를 가져다 주는 각종의 정보들 때문에 얼마나 흔들리며 사십니까? 이 세상에 돌아다니는 정보들을 다 그대로 받아들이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날랜 뱀들이 만들어다 주는 정보니까요. 두 번째, 꼬불꼬불한 뱀은 뭘까요? 왜곡된 개체이겠습니다. 세상을 사는 방법이 왜곡되었든지 바르지 못하든지 꼬불꼬불하게 걸어가는 사람들, 왜곡된 신앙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아마 꼬불꼬불한 뱀에다가 비유한 것 같습니다. 바다의 용은요, 바다에 사는군요. 바다는 잘 아시다시피 악한 세상의 상징이에요. 악으로 가득한 악의 세력의 지배를 받고 있는 실존적인 영역이었습니다. 이 악한 세력이 끊임없이 구원의 방주, 오, 방주는요, 교회를 상징하는데 어디에 있다고요? 악한 세상인 바다에 떠 있습니다. 바다의 용은 그러므로 구원의 방주, 날랜 뱀, 꼬불꼬불한 뱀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포도원인, 역시 둘 다 교회를 상징하는데 교회 믿음의 공동체를 공격하는 어둠의 영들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포도원, 하나님의 과수원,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인 교회를 보존하시기 위하여서 어떻게 하시는가요? 삼 절 시작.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어떤 환경, 어떤 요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교회들을 하나님의 손에 붙들고 보존하신다고요. 해치지 못하게 지켜주신다고요. 간수하여 주십니다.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우리 고백합시다. 교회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교회를 백 퍼센트 순결한 순선무악의 공동체로 알면 안 돼요. 교회는 여전히 오염되어 있고, 교회는 여전히 무질서하고, 교회 안에는 여전히 가시와 엉겅퀴가 있고, 교회는 끊임없이 외부적인 공격과 도전을 받고 그래요. 그게 교회예요. 그렇지만 그런 불완전한 공동체, 불완전한 개체인 교회가 몸이라고 다 건강합니까?
감기도 들고 몸살도 나고, 어떤 사람은 호흡기 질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암에도 붙들리고, 어떤 분들은 저처럼 몸에다가 칼을 스물네 군데나 찔러가지고 아직도 조금 덜 완전하고 뭐 그럴 수 있다고요. 그렇지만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는 불완전한 채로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의 손에 굳게 붙들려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성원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불완전한 채로, 오염되어 있는 채로, 꼬불꼬불한 채로, 왜곡된 채로 여전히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를 하나님의 포도원으로 비유하시는 하나님은 그 불완전한 교회 공동체, 불완전한 성도 개체를 특별한 보호로 지키신다고 약속하세요. 사사기에 나오는 재미나는 요담의 우화가 있죠. 나무 나라에 왕을 뽑기로 했대요. 포도나무더러 네가 좀 왕 돼줘. 그러니까 포도나무가 거절했답니다. 무화과나무, 아이 싫어. 감람나무, 아이 싫어. 가시나무, 알았어 내가 왕이 될게. <laughs> 그러고 이제 가시나무가 왕 되도록 자원에 나섰더래요. 포도나무 들어가서 네가 나무나라 왕 돼줘. 그러니까 읽어봅시다. 시작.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인간적인 정리, 생각, 사람의 판단으로 보면 남 위에 왕이 되는 일은 얼마나 그게 즐거운 일이에요. 얼마나 입맛 당기는 일이에요. 그러나 포도나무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독특한 역할이 있대요. 포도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더불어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랍니다. 포도나무의 존재 이유는 다른 나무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포도나무로서 포도 결실의 그 존재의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실을 위하여서, 그 나무가 그 나무 되기 위한 목적 달성을 위하여서 그 나무의 주인이신 포도원의 주인, 과수원의 주인, 방주의 주인이신 그분께서 특별한 배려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같이 합시다. 안전보장. 포도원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여러 방해가 있다니까요. 포도원 내부에 있는 방해도 있고 외부적인 공격도 있대요.
사 절 말씀을 읽고 설명드릴게요. 시작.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아 모아 불사르리라. 가시나무가 자라서 결실 방해하는 수가 있대요. 또 외부적인 얘기도 들어볼까요? 시편의 시작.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여러분, 교회가 내부적으로 가시와 엉겅퀴가 자랄 뿐 아니라 외부적으로 침입자들이 있대요. 들짐승들이 와서 포도원을, 교회를 허문답니다. 삼 절 말씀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시작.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밤낮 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포도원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고 돌보고 계십니다. 지키실 뿐 아니라 삼 절 말씀의 한 구절만 읽어볼까요? 같이요. 시작. 때때로 물을 주며. 이런 물은요, 모든 생명의 필수 요소인 것은 우리에게 익숙한 지식이에요. 교회를 포도원이라는 생명체로 일컬을 때 물은 뭘까요? 따라합시다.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공급돼야 교회가 교회 되거든요. 장마철이 아니라 이제는 우기라고 해야 된대요. 이 한반도를 그 열대지방으로 바뀌고 있답니다. 뭐 열대지방에서도 좀 살아보지요. 뭐. 그런데 물은요, 참 역설적이게도 하늘에서 내려와요. 물은 땅을 파면 물이 나오지만 그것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땅속에 스며든 거니까요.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 여정하는 동안에 그들이 먹을 만나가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로부터 공급되는 교회의 필요 양식, 성도의 건강한 신앙 성장, 신앙 생명을 위하여서 최소한으로, 최소한으로 꼭 있어야만 되는 필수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요, 사 절과 오 절을 같이 읽고 말씀드릴게요. 시작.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라. 자, 보세요. 아까 말씀드린 요담의 우화에서 가시나무는 포도나무나 무화과나무가 고절한 왕이 되려는 교만을 품었네요. 그러니까 가시나무는 교회 안에서 가장 멀리해야 되는 교만의 상징인데요. 그 교만으로는 하나님을 당할 길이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초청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화친하자는 거예요. 가시나무를 꾹 밟아서 비벼서 불태워 없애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그렇게 메시지를 주시지만은 그거를 일깨워 세워서 손을 먼저 내미시고 화해를 먼저 요청하시고, 그렇게 가시나무지만은 불살라 버리는 데까지 가지 않도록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라. 가시나무인 채로 찌르는 채로 주님의 손 붙잡아 주시기를 먼저 손 내밀어 화해 요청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야곱을 읽었거든요. 야곱의 씨래요. 야곱이 누구예요? 그가 살아온 세월이 가정에서 처가에서 전부 가시노릇했잖아요. 아버지 찌르고 형 찌르고 처가에 가서 자인 찌르고 처남 찌르고 그랬다고요. 그런 그가 그의 세월이 얍복강가에서 한 덩어리로 뭉쳐졌어요. 가시 노릇한 인생이 얍복강가에서 엎어졌어요. 하나님이 그거 밟아 죽이셔야 맞아요. 한 짓거리를 보면 아버지에게 가시, 형에게 가시, 자인에게 가시, 처남들에게 가시, 가시 노릇해 왔어요. 그런 인생이 얍복강가의 마지막 밤에 엎드렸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는 그를 밟아버리셨어요. 하나님의 힘에 야곱이 완전히 굴복돼 버렸어요. 졌지요. 엎어졌지요. 깨졌죠. 터졌죠. 환도뼈가 무너져 버렸으니까. 근데 참 신기하신 하나님은 그를 붙들어 이렇게 세워서 손잡고 악수하시면서, 야, 네가 나 이겼어. 네 이름이 이스라엘이야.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하는 아주 영화로운 호칭을 그에게 주시면서 그가 살아온 가시같은 삶을 마감하시고 손 내밀어 화해를 청해 주시는 포도원지기이셨습니다. 하나님의 힘에 굴복될 때 얍복강가의 야곱처럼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칭호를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드디어 될 수 있어요. 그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철학이나 인문학에서는 종교의 태동이 사람들의 두려움을 자극해서 사람이 신을 만들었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두렵잖아요. 미지의 세상이 두렵고 죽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가 두렵고 내 인생에 불어닥치는 환난, 풍파, 우여곡절들이 두렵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나님을 사람이 만들어 가졌대요.
그 우리 신앙의, 우리의 종교의 가장 밑바탕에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 믿는 것을 제가 종교와 다르다는 말씀을 여러 번 간곡하게 강조해서 드리는 건 뭐냐면, 우리 하나님은 그런 두려움을 촉발하시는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시처럼 살아왔을지라도, 가시처럼 살아와서 인생이 완전히 망가져서 뒤꿈치로 밟아 뭉개야 마땅한 그 자리에서 뭉개 버리지 아니하시고 붙들어 일으켜 세우시고 화해의 손을 먼저 내미시는 주인이시니까. 주인이시니까. 주인이 물건 제일 애낍디다, 여러분. 아버지가 자식을 제일 애낍디다. 망가져서도 마침내 포기하지 않는 것이 아버지고 어머니시고 하나님이십니다. 망가져야 마땅한 야곱을 발뒤꿈치로 얍복강가에 그냥 묻어버리지 않고 거기서 지끈 한번 밟아가지고 환도뼈 부러진 그 야곱을 붙들어서 야, 네가 이겼어, 축복해 주시니까 그는 드디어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당을 평생 다니셔도 그 하나님을 모르면, 그 하나님을 못 만나면 자꾸 꼬치꼬치 따지고 들고 무언은 잘했고 무언은 잘못했고 무언은 옳고 무언은 그릇되고 그러다가 하나님 앞에 벌 받는다 소리나 했었고, 그건 엄포예요. 아버지 생각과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 만들어내는 신들이 가져다주는 두려움을 매개로 한 엄포예요. 엄포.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신 줄로 정말 마음을 활짝 열고 있는 그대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과수원 농사 지어보신 분들이 더러 계시죠? 가지가 병나면 애걸복걸 그거를 치료하고 잘라내고 그 나무를 살리시잖아요. 하나님 백성들이 병나고 하나님 백성들이 고장나고 꼬불꼬불하고 왜곡됐으면 발뒤꿈치로 밟아 뭉개 불에 집어 던지는 분이 아니고 화해하자고 돌이키자고 다시 만나자고 악수하시는 하나님, 먼저 손 내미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 가족들 모두가 가슴 깊이 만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준에다가 맞추어서 옳고 그른 거 따져서 그릇된 가시노릇하는 그런 막 잡아치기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하나님을 향한 뜨뜻한 신뢰와 믿음이 회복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전에 이제 조그마한 개척교회를 할 때 그 집사님 한 분이 친정이 저 충청도 서해 바닷가 어디 무슨 태안인가 어딘가 과수원 하는데 봄에 그리 야유회 한번 가재요. 그 뭐 과수원으로 야유회를 가오 그랬더니 그래 가보면 재밌대. 야, 꽃이 이쁩디다. 울고 불고 꽃대벌 차리인 동네 이쁩디다. 근데요, 과수원은요 관상용이 아니거든요. 꽃 보자고 과수원 하는 거 아니에요. 매화가 피면 매실을 맺어야 되고, 배꽃이 피면 배를 맺어야 되고, 복숭아꽃은 또 얼마나 애처롭게 이뻐요. 복숭아꽃, 살구꽃 그 보라색으로 피면 죽여주잖아요. 복숭아꽃, 살구꽃은 복숭아나 살구 열매를 맺기 위해서 피는 거거든요. 육 절 말씀 시작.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라. 시간이 먼저 지나야 돼요. 후일에는 그랬으니까요. 지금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지요. 후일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될 것이에요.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 기간 동안 뭐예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야곱이 경험했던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의 뿌리가 가시 노릇을 하고 한평생을 살아왔어도 얍복강가에서 뒤꿈치로 밟아 불태워버리시지 않고 그 흉이 많고 허물이 많고 왜곡이 많고 꼬불꼬불한 모양새로 살아온 야곱을 손잡아 화해하시고 일으키셔서 네가 이겼어, 네가 이겼어. 절뚝거리는 발로 동트는 방향으로 걸어간 그 야곱을 향하여서 그 인생을 전적으로 고쳐 새롭게 하시고 네가 이겼어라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신 그 하나님을 드디어 만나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새싹이나 꽃은 귀물스럽고 화려하고 아름답지요. 그러나 거기다가 목적을 두면 인생은 그야말로 화무십일홍 허무해지고 말아요. 열흘 붉은 꽃이 없다니까요. 그 열매 되지 않으면 꽃은 떨어지고 초라해지고 마는 거라니까요. 우리의 신앙이 꽃처럼 피어난 보기 좋고 화려하고 아름다운 데 머물러 있으면 그 다음 어떡할 거냐고요. 떨어지면 그만인데요. 열매로 맺어지기 위하여서 교회가 필요하고 과수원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땅 위에 오셨을 때 이런 말씀 남기셔서 요한복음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름다운 꽃으로 우리를 만드신 게 아니라 그 꽃이 떨어진 자리에 시간이 흘러가고 고난이 흘러가고 가시가 제거되고 마침내 열매 되기 위하여 저나 여러분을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꽃의 화려함에 종종 매몰돼서 열매의 가치에 깊이 관심하지 않습니다. 나무는 여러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좋은 열매를 맺으면 건강한 나무예요. 교회와 성도의 건강성은 열매로 나타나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열매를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 여름 동안에 우리는 야곱의 깊이 박힌 뿌리로 주변을 돌아보고 거름을 주고 우리의 포도원을 잘 가꾸어서 가시와 엉겅퀴를 제거하고 외부 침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서 여름 건너 가을 될 때 우리는 총력 전도하는 일에 매진할 것이거든요. 그때에 내 신앙의 건강성이 내가 세상의 종교의 나부랭이가 아니라 참 하나님을 믿는 건강한 신앙의 주체로 건강한 포도나무라는 사실을 영혼 구원의 열매, 전도의 열매로 꼭 맺도록 튼실한 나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에게 열매는 전도의 열매거든요. 살든지 죽든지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어서 우리의 신앙의 건강성을 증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열매로 지면을 채운다니까 하나님의 교회 부흥의 상징적인 모습이겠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철을 따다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공급을 받고 물을 공급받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풍성한 과수원, 포도원을 이루어서 복 있는 사람으로 영혼의 열매들을 많이 결실하시기 바래요. 고운 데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나 좋아하는 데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꽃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고요. 풍성한 열매를, 무엇보다도 영혼의 열매를 여름 동안에 꼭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어린 자녀들이 수련회 하는 여름 수련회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은 그때 부흥회 때, 그때 수련회 때, 그때 여름 성경학교 때 하나님 만나는 체험들을 만들어서 오늘까지 신앙을 유지 보존하고 있습니다. 그게 열매거든요. 이번 여름 수련회 영유아교회, 어린이교회, 청소년교회, 청년교회가 여러 장소에서 마련된 여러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터전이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